안녕하세요 여러분. 똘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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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미예요. 이 할미가 오늘 읽어줄 책은 잉어각시. 세상에 각시각시, 새각시, 흥각시 이런 말은 들어봤어도 잉어각시가 뭐냐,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옛날 옛날 어느 산골에 마음씨 고운 숫장수 총각이 있었어. 어느 날 장터에 숯을 내다 팔고 돌아오는데 강가에서 아이들 여럿이 떠들썩한 거야. 커다란 잉어를 낚았다고 좋아서 야단이구나. 그냥 지나치자니 왠지 발길이 떨어지질 않아. 잉어가 눈물을 글썽글썽하며 자꾸만 입을 오물오물하는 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꼭 애원하는 것 같았거든. 총각은 가여운 생각이 들어서 장터에서 산 감자떡을 몽땅 주고 잉어를 받았어. 집에 돌아온 총각은 잉어를 부엌에 있는 물독 안에 넣어줬지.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어. 너는 이제부터 내 동무야. 동무 알아요, 동무? 친구지, 친구. 다음날 저녁 숯을 굽고 나서 총각이 집에 돌아와 보니까 어머나 세상에, 밥상이 놓여 있는 거야. 아주 얌전하게 차려진 밥상. 오, 이상하다. 누가 왔다 갔나. 이리저리 두리번거려봐도 아무도 보이지 않아. 하지만 총각은 뭐 배가 고프던 참이라 그냥 맛있게 먹었지. 그런데 말이야, 다음날 저녁에도 맛있는 음식이 가득 차려져 있는 거야. 그 다음날도 또 그 다음날도 날마다 맛있는 밥상이 차려져 있으니 총각이 궁금하겠지. 고맙다는 인사라도 해야겠다. 그저 얻어먹기만 해서야. 아주 예의가 바르군. 총각은 누가 밥을 지어놓고 가나 숨어서 지켜보기로 했어. 날이 어둑어둑해지고 물속에서 잉어가 펄짝 튀어나오더니 세상에나, 아이고 예쁜 처녀로 바뀌는 거야.
처녀가 밥상을 차려놓고 도로 물속으로 들어가려고 그래. 이때 총각이 부엌으로 얼른 뛰어들어가서 각시 소매자락을 붙잡았어. 제발 가지 말아요. 나랑 함께 삽시다. 이쁘게 생겼거든. 응? 저는 본디 용왕의 딸인데 잘못을 저질러 잉어가 되어 쫓겨났어요. 이제 사흘만 나를 채우면 사람이 될 수 있으니 그때까지만 참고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총각이 기다렸지. 사흘이 지나자 잉어는 정말 사람이 됐어. 둘이는 신랑 각시가 돼서 오순도순 행복하게 살았지. 그런데 말이야, 이 신랑이 일하러 가서도 각시만 보고 싶어서 그냥 일도 제대로 안 하고 금방 집으로 돌아오는 거야. 각시가 이러면 안 되겠다 생각하고 종이에 자기 얼굴을 그려줬어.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어. 제가 보고 싶을 때마다 이 그림을 보세요, 서방님. 신랑은 그림을 가지고 일하러 갔지. 그리고 그 그림을 나뭇가지에 걸어놓고는 나무 한번 짚고 각시 한번 얼굴 보고 숯 한번 굽고 각시 얼굴 한번 보고 이런 거야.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불더니 그림이 하늘로 올라갔어. 그러더니 이 그림이 바람을 타고 멀리 멀리 날아가서 임금님이 사는 대궐 뜰 안에 떨어졌지 뭐냐. 각시 그림을 본 임금님이 아주 이게 못된 임금이야. 욕심이 난 거야. 어머나, 이렇게 예쁜 여자가 있다니 내 각시로 삼아야겠다. 임금은 당장 이 여자를 데려오라고 명령했어. 나쁜 임금이다. 그지? 그림 속 여자가 숫장수 아내라는 걸 알아낸 임금은 숫장수를 불러다 놓고 이렇게 구슬려. 우리 둘이 말을 타고 강 건너는 내기를 하자. 네가 이기면 내가 돈 1000냥을 줄 거고 내가 이기면 네 각시는 내 거다. 아니, 사람이 내 거가 어딨냐. 아주 못된 임금이다. 그지? 신랑은 입도 뻥끗 못하고 집에 돌아왔어. 각시가 가만히 보니 신랑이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한숨만 푹푹 쉬고 있거든. 각시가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냐고 물었지. 신랑이 이만저만한 일이 있었다고 말하니까 그런 일이라면 염려 마세요, 서방님 하면서 종이에다가 글을 써서 주는 거야. 그러더니 총각한테 이렇게, 아, 총각이 아니겠다, 이제 서방이지. 강가에 가서 이 쪽지를 물에 띄우세요. 이렇게 말을 한 거야. 그 신랑이 쪽지를 강물에 띄웠더니 소용돌이가 일면서 물속에서 말 한 마리가 나와.
딸이 보낸 쪽지를 보고 용왕이 말을 보내준 거지. 드디어 내기가 시작이 됐구나. 임금이 탄 말은 힘세 보였는데 강을 건너다가 그만 풍덩 물에 빠지고 말았어. 반면 신랑이 탄 말은 삐쩍 말랐는데 단숨에 강을 건너뛰었지. 어떡하겠냐? 보는 눈이 많으니 임금은 할 수 없이 돈 1,000냥을 신랑한테 내줬구나. 그런데 임금이 또 내기를 하자고 억지를 부리는 거야. 이번에는 닭싸움을 하재. 나라에서 가장 힘센 쌈닭을 기르고 있으니 자기가 이길 게 틀림이 없거든. 이번에도 각시가 쪽지 하나를 주면서 강물에 띄우라고 그랬어. 각시 말대로 하니 이번에 물속에서 닭 한 마리가 나오는 거야. 그 닭도 임금 닭을 보기 좋게 이겨먹었지. 뭐 쌈닭이 어떻게 싸우는지는 <laughs> 여러분들 각자 상상에 맡기겠다. 임금은 이제 약이 바짝 돌랐지. 각시를 뺏어오기는커녕 돈만 자꾸 뺏기니까 말이야. 그래서 임금이 마지막으로 군사들끼리 한바탕 붙자고 을러댔어. 각시는 신랑한테 또 쪽지를 써줬지. 이번에는 동자가 나타나서 병 3개를 건네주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파란 병에서는 물이 나오고 하얀 병에서는 찬바람이 나오고 빨간 병에서는 군사들이 나옵니다. 이 병들을 슬기롭게 써서 잘 싸우세요. 이렇게 말했어. 신랑이 용기를 내서 임금의 군사들과 맞섰구나. 나팔 소리와 함께 군사들이 우르르 달려들자 먼저 파란 병마개를 뽑았어. 이 파란 병마개는 뭐가 나온다 그랬냐? 응? 물이 나온다 그랬지. 조그만 병에서 물이 콸콸콸콸 쏟아져 나오더니 군사들을 어떻게 했겠냐? 모두 휩쓸어 버렸구나. 아주 잘했구만. 다음에는 하얀 병마개를 뽑았어. 여기서 뭐가 나온다 그랬어? 바람이 나온다 그랬지. 그러자 병에서 차디찬 바람이 나와. 찬바람이 세차게 불어대니 어떻게 됐겠냐. 아까 물이 꽁꽁 얼어붙어서 군사들은 꼼짝도 못하게 되었고 말았지. 자, 이번에도 총각이 이길까? 마지막으로 빨간 병마개를 뽑았어. 그랬더니 누가 나와? 이번에 병 속에서 수많은 군사들이 나와서 임금의 군사들을 모두 뭉질러 버렸구나. 겁이 난 임금은 뒤도 안 돌아보고 멀리 멀리 도망가 버렸어. 자, 그래서 어떻게 됐겠냐, 여러분들. <laughs> 옛 이야기의 정석은 어떻게 공식이 있다, 그지? 이렇게 해서 신랑은 각시를 빼앗으려고 온갖 꾀를 부리던 나쁜 임금을 이기고 각시를 지켜냈지.
백성들은 숫장수를 새로운 임금으로 모셨어. 신랑은 어진 임금이 되어 잉어각시와 오래오래 잘 살았대. 이게 옛 이야기의 공식이야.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은 벌을 받는다. 주인공은 어떻게 온다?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래요. 오늘 얘기도 재밌었으면 어떻게 해요? 할머니 고마워요 하고서 예쁘게 잠을 자면 된다. 여러분들 잠잘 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러고 한번 자봐라. 입에 웃음이 한 모금 이렇게 들 것이야. 여러분들 인상 쓰고 자고 그냥 누가 나한테 못한 것만 생각하고 자고 그러면 얼굴이 이쁠까 미울까? 그치. 얼굴이 이뻐지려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좋은 생각하고 좋은 마음으로 행복하게 그렇게 지내면 된다. 쉬운 건 아니다. 그래도 한번 해봐. 인상 쓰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이야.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 다음에 또 만나요. Good night. 안녕.